자, 성별 상관없이 웃기시면 치킨 기프티콘 드리겠습니다. 자, 노노님 안녕하세요. 야, 이거 뭐냐? 재미없어. 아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웃겨 보시겠어요?
아니요?
이게 맞는 건가?
아니면 카트 V1 노드립전 1등 트수분 드리면 될까요?
카트 V1 노드립전 투수 1등이요? 이게 맞는 건가?
출부랑 익시드만 사용 가능하게 하고.
오, 솔리드 V1으로 다 같이 맞춰서 가죠, 형님. 어때요? 공평하게. 이걸로 맞춰가지고 다 같이 합시다. 자, 가겠습니다. 익시드만 쓰셔야 돼요. 익시드만. 드리프트 쓰면 안 돼요. 오호, 안 되지. 제가 이래봬도 노드립 잘하거든요. 익시드 한번 써주고. 오호! 오호, 그러면 안 돼요. 익시드 써도 안 돼? 자, 여기서 꼴등이 일단 나가는 겁니다. 제가 8등이면 저는 옵저버로 진행해야죠. 1등이고요. 이대로만 가면은 애들 치킨 못 먹게 할 수 있다. 막아주고. 자, 여기서 익시드 막아주고 하면 1등. 아, 애들 못하네. 자, 8등 누군가요, 일단은? 아, 솔리드 엑스탄 바보 새끼는 간다고요? 네, 잘 가시고요. 자, 이러면은 맵 골라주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우리 8등분이 맵 골라주세요. 제가 방장 드릴 테니까. 구밀터널. 자, 나가주세요. 대가리 개빠가 새끼. 응, 너 솔리드 X 탔어? 개빠가냐? 자, 7명 생존자 현재. 넘어가집니다, 이거. 넘어가집니다. 이겨보자, 이겨보자. 안되지, 안되지. 일단은 처음에는 맛보기 해야 되거든요? 좀 위험한데, 나? 중위권 들어가야 되는데? 나이스! 제쳐. 아니야, 옵저버 아니야. 아, 클래스 있잖아. 카트 스트리머 짬밥 있잖아요. 오호, 그런 거 하면 안 돼. 무서워, 나. 짬 있거든. 안 넘어가질 텐데? 좆됐다!
아, 씨발. 저 탈락입니다. 나 탈락이에요. 저는 옵저버입니다, 이제. 예, 이제 옵저버예요, 옵저버. 저는 제가 좋아하는 노드립 맵이 있긴 한데, 스토리 모험의 시작인가? 이게 템밥이라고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맵이니까 하겠습니다. 꼬우면은 니네들도 스트림 하세요. 출발했고요. 남은 인원은 3명, 5명입니다. 남은 인원 5명. 여기서 과연 치킨의 행운 사람은 누가 될 것인가? 정말 좀 궁금하죠? 아, 떨어졌어요! 두 번 떨어졌습니다! 이러면 이거 꼴찌 쟁탕전 가야 되거든요? 변수인데요? 아, 씨발, 잠시만. 아, 눈 따가워. 자, 잠시만요. 아, 눈이 이렇게 따갑지? 아, 잠시만, 죄송합니다. 아. 자, 리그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빌리지 손가락 2요? 자, 경기 시작했고요. 초반. 둘이 치열합니다. 몸싸움 되게 치열해요. 박았고요. 사용처 선수가 많이 밀리는 느낌인데, 하지만 역전에 역전에 역전? 사용처 선수 이거 자존심이 걸린 거거든요, 사실. 익시드로 빠져나가는 센스 아주 좋았습니다. 별로 맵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드래프트 빨았고요. 익시드 쓰고요. 자, 건들면 안 되니까. 자, 과연 라인으로 압박이 되는데 급해요, 지금. 지금 너무 급한 것 같죠? 존민부대 선수. 여기서 익시드.
자, 마지막 익시드 같이 쓰면서 사용처가 우승을 해버립니다. 야, 확실히 선수는 다르다. 나는 노드립전도 잘한다. 왜 와이 선수다. 이렇게 확실히 사용처님이 네, 이겼네요. 이것으로 여러분들 노드립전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여러분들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요. 다들 안녕히 계세요. 유바!